자, 이런 문제의 특징은 말이에요. sin x 요각을 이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한번 봐봐요. 요게 x면 요게 구십 도, 예, 요거를 선생님이 뭐라고 할까요? 네모 이렇게 표현할까요? 예, 좋습니다. 요걸 y라고 하면 x랑 y는 구십 도죠, 더하면. 자, 그럼 요게 네모 큰 삼각형으로 보는 거야. 요게 x가 되는 거예요. 닮음을 이용하는 거죠. 그죠? 맞습니까? 자, sin x는 그럼 여기서 이거분의 이거를 억지로 잡으려고 할 필요 없이요. 요 사인 값을 찾는 거죠. 요 사인 값을. 그죠? 요 사인 값. 요걸 이용해서 푸는 겁니다. 자, 삼 대 사 대 오 알죠? 삼 대 사 대 오 좋습니다. 자, 그럼 sin x는 자, 여기서 이렇게 빗, 빗, 빗변을 따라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x에서 시작해서, 그죠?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오는 겁니다. 정답은 네, 오분의 사, 오 번이 정답이에요.